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예, 오늘은 제어공학에서 전달함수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공식이 어떨 땐 분모에 마이너스고 어떨 땐 플러스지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신데 요거 제가 오늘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우선 전달함수의 기본적인 공식은 이거예요. 입력분의 출력. 전달함수는. 그래서 입력이 알에스지요. 그래서 알에스분의 씨에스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것을 나타낼 때는 출력 다이렉트로 가는 전향 경로 이득, 경로 이득, 그리고 입력 일 마이너스 루프 이득으로 나타내죠. 예, 이것들이 다 아, 예, 전달함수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자, 그래서 원초적인 원래 공식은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공식 보면 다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죠. 왜 이렇게 플러스가 되냐면, 자, 우선 전향 경로 이득. 전향 경로 이득은 입력에서 출력까지 다이렉트로 가는 것들을 다 곱해준 거죠. 네, 여기 지에스 있네요. 그래서 지에스 넣어준 거고요. 일 마이너스 루프 이득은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았죠. 그래서 이 돌아오는 애들을 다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에스, 에이치에스를 곱해주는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 H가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H가 마이너스면 여기 마이너스 붙겠죠. 예. 그래서 일 플러스 지에스, 에이치에스 분의 지에스가 되는 겁니다. 네. 이제 나중에 뒤에 가면 요거 전달함수 가지고 이렇게 푸는 문제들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거기서 나오는 전달함수는 여기가 다 마이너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이 공식을 사용합니다. 이 공식을. 그런데 이게 블록 선도나 신호흐름 선도에서는 예, 요거 마이너스 넣어주고 마이너스 넣어주고 이 기호를 보고 요 뒤에 루프 이득을 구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전달함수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되고요. 어, 이 전달함수 구하는 공식에서 어, 다 부분마다 이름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일 플러스 지에스, 에이치에스 분의 지에스가 전달함수 구하는 공식이라고 했죠. 여기 지에스는 전향 경로 이득이고요. 요 분모가 영이 되는 방정식. 그래서 일 플러스 지에스, 에이치에스는 영. 이것이 특성 방정식이 됩니다. 네, 특성 방정식. 특성 방정식은 루프 판별식을 이용해서 뭐 안정이냐 불안정이냐 뭐 요런 거 알아낼 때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또 특성 방정식은 또 상태 방정식에서도 또 사용이 됩니다. 아무튼 요거는 저 뒤에 가서 사용이 되는, 어, 그런 식이고요. 그리고 요 부분 지에스 에이치에스 얘를 개루프 전달 함수라고 합니다. 네, 전달 함수. 그래서 문제에서 뭐 개루프 전달 함수는 뭐뭐다 뭐 이렇게 줘요. 이거는, 어, 뒤에 가면 이제 이득을 배우고 이득 여유를 배우는데, 뭐 대표적인 게 뭐 이득에서는 이 전체적인 전달함수를 이용해서 이득을 구하고요. 이득 여유는 요 개루프 함수만을 이용해서 구합니다. 네, 이런 것들에서 이렇게 나눠져서 적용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어, 여기 특성 방정식이, 어, 여기 분모가 영이 되는 부분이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고요. 지에스에이치에스는 개루프 전달함수라고 부른다는 거, 네, 요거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전달함수 공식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예, 여기 루프 이득에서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이 좀 플러스 되죠. 예, 요렇게 해서 이런 공식이 나왔다는 거, 요것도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